마중을 나와서 검색대 사이로 빼내줬다.
지금부터 저희 정부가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인천지검의 최세윤 검사 오늘 얼굴을 공개합니다.
네.
저 최세윤 검사가 출동을 해서 우웨이화를 검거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인천지검의 최세화 검사는 압수한 우웨이화의 휴대폰 위챗을 통해서 그날 공항을 빠져나간 공범이 더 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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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구속영장 청구서 등을 통해서 공범 색출의 필요성을 역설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
예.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날 인천공항 세관 마약조사 일과는 각종 정보를 분석하여서 마약 운반책 열두 명을 특정하는 보고서를 인천지검에 제출하기도 합니다.
음. 어.
네.
거기까지는 뭐 할 일을
네네. 네.
예, 예.
했네요. 예.
보고서 내용은요. 말레이시아발 마약 운반 우범자 정보 분석 보고 이겁니다. 이 보고서는 사건의 크기로 인해서 인천지검 수사에 활용되지 않고 서울중앙지검으로 전달이 됩니다.
예.
왜 그랬을까?
예?
음.
알다시피 수사에는 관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인천세관 사건은 인천지검 관할입니다.
예.
네.
그런데 이게 인천지검에서 이상하게 중앙지검으로 내용이 통보가 됩니다.
음.
그리고 중앙지검 강력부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날 김해공항으로 장소를 옮겨서 휴대폰을 들여오던 유통책 세 명을 현장에서 검거하게 됩니다.
음. 음.
자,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인천지검 강력부에서 이월 오일 날 우웨이화를 검거했다고 했잖아요.
음.
음. 검거했을 때 그때부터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왜 그랬을까? 마약 수사에는 성지라고 표현한 곳들이 있어요. 어디냐면 바로 이 두 곳입니다. 예. 서울중앙지검 강력부하고 인천지검 강력부.
음.
이게 마약 수사에 특화된 검찰 마약 수사관들이 가장 많이 있는 그런 음.
예.
곳입니다.
음. 인천은 그럴 만도 한 게 그 항만도 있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공항도 있고
공항도 있고.
네, 네.
그러하니. 예.
자, 그때 인천지검은 당시 인천세관 근무자들을 백 퍼센트 수사했을 겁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우회를 잡았으니까
네.
네, 네.
얘가 왜 이렇게 자주 통과됐지?
음.
음,
당연히 기초수사하기 때문에 음. 수사를 했을 겁니다. 그때 세관 직원들이 실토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음.
음.
예.
우리 뒤에 누가 있다?
그분이 계신다.
누가 있다.
그분이
아.
그분이 계신다.
계신다.
예.
용산이 있다.
음.
네.
라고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음.
인천지검은 그래서 확인하기 위해서 음. 바로 용산 대통령실로 보고를 했을 겁니다.
음.
음.
이때부터 저는 외압이 시작되지 않았을까라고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 손에 어떻게 그 처리하기가 힘드니까 중앙지검으로 넘긴 것일 수도 있겠네요.
추정을 해봅니다. 그렇지요.
네.
네네.
예.
그래서 그 외압을 인천지검 강력부에서 거스르지 못하니까
음. 음.
네.
중앙지검 강력부로 보내서
음.
음.
이 사건을 어떻게든 축소해갖고 종결하려고 하지 않았나라고
음.
음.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겁니다.
왜 당신들이 알아서 저, 어? 처리하라고.
아니, 그리고 이게 합리적인 추론인 것 같은 게 마약 사건 저 같은 경우에 인천지검이 자기 성과가 될 수 있는 건데 저걸 굳이 중앙지검으로 옮길 아무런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자기 관할 사건을.
네. 자, 저희 열린공감티비가 한 명의 제보자의 내용을 공개하겠는데 이 제보자는 당시 사건을 담당했던 검찰 수사관 중에 한 명입니다.
예. 네.
어, 그래요?
어, 예.
어이구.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용산에서 난리가 났다고 해요. 음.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이 사건을 덮으라고 한 거죠. 그때 한 장관은 당시 심우정 인천지검장에게 사건을 묻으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장관이 이 사건을 잘 덮어줄까 못 믿어왔던 김건희 여사가 당시 이원석 검찰총장을 통해 직접 사건을 잘 묻는지 챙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실을 알게 된 한 장관은 화가 엄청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에게 김 여사가 직접 이 사건을 챙기는 것은 좋지 않다고 직언을 했다고 합니다. 한 장관과 이원석 총장은 검찰의 존망이 걸린 문제라고 인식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거나 말거나 김 여사는 윤 대통령을 통해 이원석 총장보다 한 기수 높았던, 그러니까 당시 이원석 총장이 이십칠 기였거든요. 만약 차기 검찰총장을 뽑는다면 이십칠 기나 그 다음 기수로 가야 하는데 한 기수 높았던 당시 인천지검 심우정지검장에게 이 사건을 잘 덮으면 차기 검찰총장 자리를 약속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김 여사 오빠 김진우 대표까지 나서서 심우정 인천지검장에게 이 사건을 덮어야 한다고 재촉했다는 거예요. 두 사람은 휘문고 팔십일 회 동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심우정 인천지검장은 사활을 걸고 인천지검 마약특수팀에게 이 사건 덮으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이야, 엄청나.
네. 아. 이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현재 이 검찰 수사관은
<laughs>
네.
어, 누군지 밝힐 수가 절대 없고요.
음.
예.
저도 이제 무덤까지 예, 가, 가, 가기로 하고 약속을 하고, 네,
음. 아, 특정되기 어렵습니까?
아, 그래도 이 방송
수사관이기 때문에.
아.
나가고 나면 저 수사관 찾느라고 아주.
그렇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야, 그, 왜 심우정이야? 뭐, 저, 특수통도 아니고,
네.
네.
사실 윤석열 그 라인이 다 특수통 아니겠어요?
음.
그쪽도 아닌 심우정이가 왜 왔나?
그렇죠.
혹시 저기 김진우가 휘문고 동기이기 때문에 김진우 빨로 온 건가 봤더니 그 김진우 빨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약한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 이 인천세관 마약 사건과 연관이 돼 있었군요.
네. 그렇죠. 네. 연결이 된 겁니다. 바로 심우정 씨가 그 당시 인천지검장이었거든요.
예.
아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